<clears throat> 꿈나라. 와, 저건 바로 내가 어제 먹다 남은 찌꺼기들 버렸지, 쓰레기장. 안 꾸미지. 잘 됐다. 아, 오늘은 먹을 것도 없고, 딸랑 5,000원밖에 없다. 난 돈도 없고, 내 이름은 잠으리. 그냥 잠은리다, 잠리. 근데 돈도 없고 어른인데 벌써 사회생활이 망한 건 아니지.
뭐 생각했는데?
오늘은 배고픈 것보다 목이 너무 말라. 그래서 오늘 여기 옆에 카페 생겼다 했는데. 카페다. 빨리 가봐야지.
안에서는 손잡이 돌리면 되는데.
카페? 카페? 아, 뭐야. 잘못 생각했지? 안녕하세요. 뭐지?
갇혔다고 느끼면 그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함정을 만들어봤어요. 상황극과 함께 했죠? 상황극과 함께 제가 함정 모드를 함정 만들어봤는데 어떠셨나요? 함정을 어떻게 만들어드는지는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자기가 원하는 블럭을 선택해주고 0.13점에 나오는 이거와 여기 그 칼에 여기에다가 실을 꺼내주시고 그 다음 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너도
아, TNT도 필요하죠. TNT.
그렇게 말하지 말랬는데.
이렇게 하고 앞으로 가서 이거는 제가 한 게 아니라 어떤 님이 가르쳐주셨어요. 세 칸 하고
내려와.
하고
DJ 가야 된대서
또 이렇게 하고
응, 내가 갈게.
이렇게 한 칸만 남은 채로 해주시고요. 한 칸씩 옆으로 해주세요. 그 다음 여기도 두 칸으로 해야 하고요.
뽀뽀할 생각하지 말고 빨리 태우라고! 둘만 빼고 찍기 전에!
두 칸씩 해줘야 돼요. 두 칸씩 안 하면 이거 갈고리 연결할 때 잘못돼가지고 안 되니까. 근데 이거 막 제가 카페를 <laughs> 제가 어른은 진짜 어른은 아니에요. 그쵸?
그대로 찍으시면 돼요.
어머나, 잘못했네. 됐다.
망가져도 예뻐서 괜찮아요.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굿 하고 옆에도 이렇게 뜰러, 아! 잘못 눌렀다. 해주고 이렇게, 아, 잘못했어.
안 찍어요. 눈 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가 실을 연결해 주시면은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런 소리가 들려요. 그 다음에는 옆에다가 TNT를 많이 설치해 주세요. 저는 오늘 이 맵은 날려버릴 거예요. 날려버려야지. 날려버릴 거야. 맵이 터져야지. 맵 터지게 해야지. 맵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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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5,000원이라 했는데 제가 게임모드 쓰고 이거 없어졌네요. 아까 사냥극 봤을 때 이게 5,000원이에요. 다이아몬드가 한 10,000원? <laughs> 진짜 맵이 나갈 것 같아.
그러게. 말 듣길 잘했네.
호두두두두두 호로로로로 호두두두두 호로로로로
맨날 먹던 거.
호로로. 네, 이렇게 하시고 이러면은 이렇게 가시면 옆에가 터지면서 나머지도 터지겠죠. 렉이 걸리 내려요.
도대체 몇 년째 그 노래만 부르는 거야?
와우, 우리 집까지 터질 것 같아. 옆에 우리 집. 아! 우리 집은 안 터졌네요. 이렇게 되는데 역시 bedrock은 못 두네요.
갖고 타.
이렇게 해서 함정을 만들어봤는데 이거는 별 중간 사이즈 거예요. 아마 한 조금만, 이건 아예 조그만, 이건 아예 조그만, 이거 엄청 조그마고요. 그럴 거예요. 엄청 크게 하면은 이게 아예 맵이 날아갈 수도. 해본 적은 없지만 엔딩
카페 삼촌 표정 봐. 이거 어쩔 거야?
허드드드드. 내가 아는 영어를 해봐야겠어. 허드드드드 A
뭐야, 표정 다 일그러놓고 찍었는데.
A D C A B C D E F G에서 나오는 A. 소문자는
마도사야.
소문자는 이거 오이 같다. 오리? 오리?
너 회사 사람들하고 따라가면 안 돼.
병아리? 병아리네. 귀엽다. 이렇게 해서 끝! 오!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TNT는 안 설치했네. 그냥 문은 그냥 설치한 거예요. 문 안 설치해도 될걸요, 아마? 에? 에. 이거 잘해야 돼요. 안 잘하면은 망해요. 이렇게 하고. 어? 아주 딱 맞게 양오리 소리가 나네. 이렇게 하고 안 되겠다. 한 칸 더 높여야겠죠? 안 돼, 실 없어졌어. 없나? 반대쪽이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포, 튀어. 오, 끝!